우리의 가수 황영웅이 얼마나 대단한지 모두 알고 있죠. 그의 귀국 소식을 듣고 한국 트로트 음악계의 팬들은 크게 기뻐했습니다. 이번 귀국은 조금 특별했어요. 황영웅은 팬들이 공항에 큰 모임을 형성하지 않기를 바라며 그의 귀국 일황을 비밀에 붙였습니다. 그렇게 했음에도 선배 가수들, 그 중에서도 설운도, 혜진아, 증성, 황윤황, 황연자와 같은 대표적인 가수들은 그의 귀환을 크게 환영하며 축하 꽃다발을 보내기도 했습니다. 황영웅이 얼마나 대단한지를 알려주는 사실 하나. 그는 트로트 가수로서는 최초로 1만 명 이상의 팬을 가진 미국 이외의 공연에서 큰 성공을 거두었습니다. 이런 기적 같은 성과에 대해 선배님들 모두가 매우 감동적으로 반응했습니다. 특히 진성 선배님은 황영웅과의 통화에서 그만큼 큰 가망을 표현하기도 했죠. 그러나 이 모든 것은 아직 시작일 뿐이라고 생각해요. 앞으로 황영웅이 세계 투어를 하면서 한국의 트로트 음악계를 더욱 빛나게 해줄 것이라 믿습니다. 그리고 황영웅의 무지개라는 곡. 이 곡은 정말 놀랍게도 1,100만 스트리밍을 돌파했답니다. 그의 명불허전의 가창력은 팬들의 마음을 진심으로 사로잡았다는 것을 증명합니다. 이에 대한 영상은 황영웅의 공식 유튜브 채널에서 확인할 수 있어요. 그의 남다른 인기는 이렇게 또 한 번 증명되었습니다. 더불어 황영웅은 팬들과 함께하는 건강한 생활 방식을 공유하기 위해 체육관에서의 건행체조를 소개한 영상도 공개했습니다. 이 영상 속에서 황영웅은 트레이너와 함께 건행체조를 하며 팬들에게 그의 건강 비법을 소개합니다. 총망라하면 황영웅의 귀국과 그의 최근 활동들 모두가 그의 놀라운 인기와 재능을 입증합니다. 팬들과 함께하는 그의 모든 순간이, 그의 음악과 행동 모두가 우리를 더욱 황영웅의 팬으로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우리의 가수 황영웅, 항상 응원하고 사랑합니다.